예, 추희자두 피자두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앞전에 요 사이에서 이렇게 쫓겨나고 요 뒤에가 없는 것들은 이쪽에서 이렇게 달아가지고 빼라 했잖아요. 그렇게 해놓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그렇게 해놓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 보여드릴게요. 제가 어떻게 해놨는지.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은 지금 이 친구, 이 친구, 이 친구는 원래 이것처럼 이렇게 반듯하게 올라간 거였어요. 이렇게 반듯하게. 지금 여기 자리에 있던 거는 이렇게 올라갔고, 여기 이렇게 난 것은 여기로 올라갔던 건데, 지금 보시면은 지금 저는 5개 정도 잡고 있는데요. 보통 여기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5개를 좀 보통 잡고 있는데, 이쪽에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밖에 없어가지고, 근데 요 중간에 보시면은 여기서 하나가 올라왔잖아요. 그죠? 그래가지고 얘를 지금 요 다음 주지로 쓰려고 이거를 갖다 이쪽으로 다 밀었습니다. 이쪽으로. 이 친구는 원래 여기 이렇게 반듯하게 올라와 있던 건데 이쪽으로 밀었거든요. 요런 거 하나 잡기 위해서는 여기다 묶고 또 이쪽에다 묶고 저쪽에다 묶고 막 묶어야 돼요. 그래서 일이 좀 복잡합니다. 이 친구도 원래는 요 다음 수형줄에 여기다 묶었었고 여기다 묶었었고 여기다 묶었었고 이렇게 다 이쪽 것처럼 이렇게 다 묶었던 거 다 풀러가지고 이쪽으로 밀다 보니까 지금 요 작업을 좀 더디게 됩니다. 지금 여기에서 여기 나오는데 지금 1시간 걸렸는데 좀 제가 작업을 좀 꼼꼼히 합니다. 그래서 이 친구를 지금 두 번째 주지로 사용하기 위해서 새로 난 주지를 올리는 바람에 요거, 요거, 요거는 뒤로 밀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밀었죠, 그죠? 그러니까 초반에는 좀 밀어놨, 예, 재난 문자가 와가지고 이야기가 끊겼네요. 초반에는 좀 보기가 안 좋죠, 그죠? 요 밑에 부분만 본다 그러면은 삐뚤어 가지고 이렇게 반듯하게 올라오면 좋겠지만, 하지만 요만큼 지난 다음부터는 요 위로 보면은 다 이렇게 반듯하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가 또 없다 그러면은 또 하나에 두 해, 세 해 받아야 되는데 여기에서 또 순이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해가지고 순이 올라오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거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지금 요건 잡진 않았거든요, 위에는. 그래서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5개 이렇게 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옆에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
요거까지 해가지고 한 3, 40분 걸린 것 같네. 이 친구도 같은 경우도 작년에 지금 요 3개밖에 안 올라왔어요. 이쪽 편으로는. 왜냐면은 이쪽 편에는 가지를 안 받으려고 했는데 이쪽에서 보시면은 저쪽과 이쪽이 있는데 저쪽만 가지를 받고 이쪽은 가지를 안 받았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 1년, 이쪽 거 1년 키우고 이쪽 걸 새로 올렸더니만 순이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이쪽에는 작년, 재작년에는 요 3개밖에 안 나왔었어요. 3개. 그래서 3개를 하나, 둘, 3개 올려놓고 굳이 또 여기서 이제 순이 올라왔길래 요거를 갖다 또 유인을 했거든요. 그래서 좀 한 너댓 개 정도를 만들었어요. 이게 지금은 상관이 없어요. 왜냐면 이제 1년 차니까. 하지만 요게 결실이 된다고 하면은 좀 복잡하더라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중에 수형을 시작을 해야지 수확이 좀 많이 되지. 아까 저것처럼 아우 이거 옮기기 아까워 해가지고 빼놔버리면은 4개 주지가 됩니다. 그러면 요 위에부터 시작해가지고 저기 끝까지 다 올릴 수 있는 거 포기하는 격이 되기 때문에 조금 힘들고 더디더라도 저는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요거 한번 또 보세요. 작년에 요 하나 둘 세 개밖에 안 났고 이제 올해 하나 둘 요 이제 세 개가 전 재작년 요건 올해 난 건데 굳이 막 이 좁은 데 난 거를 갖다가 잡아 당겨 가지고 묶고 위로 올렸습니다. 요것도 보시면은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건데 지금 이쪽이 비어 있기 때문에 굳이 잡아 당겨 가지고 또 잡아 당기고 그래 가지고 여기서부터 좀 반듯하게 이렇게 올렸습니다. 보이십니까? 이렇게. 그래서 굳이 다시 주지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만들었어요. 밑에는 좀 보기 싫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위로 된다고 하면 이렇게 올라가겠죠, 그죠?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간격별대로 이제 내년에는 요것도 한 1m, 2m 정도 클 끼고, 그러면은 이 세 개 주지, 이렇게 세 개 주지 놔뒀던 것보다도 내년 내후년을 생각하고 그 후년을 생각한다면 훨씬 나은 수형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순 나올 때까지 요 주지상에서 여기에서 순 나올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올라온 거 있으면은 억지로 유인해 가지고 이렇게 올리십시오. 틀이라도 잡아 놓으세요. 이제 요거는 이제 내년에 건들 게 없어요. 쭉 클 거니까, 그죠? 지금 이쪽 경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. 지금 요거 하나밖에 안 올라왔고 이 친구는 굳이 저쪽으로 넘어간 거를 이쪽에서 보시면은 그죠? 저쪽으로 넘어간 걸 또 이쪽으로 당겼어요. 이쪽에서 보면 반듯한데 이렇게 당겼고 지금 하나 둘 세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요 뒤에 보면은 이렇게 짜잔한 주지들 좀 짧게 쳐가지고 세력 좀 올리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도 5개를 만들어 놨고, 이런 식으로 수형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. 이게 수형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냥 지금 제 밭에 보시면은 그냥 저 혼자 쭉쭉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데, 지금 이런 것도 그렇고 다 일일이 잡아가지고 그렇게 틀어진 것들 뭐 억지로 억지로 잡아가지고 다 이렇게 올린 겁니다. 그리고 저번에 앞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중간에서 벌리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중간에서, 왜냐면 한 줄만 쭉 올라오지 중간에서 벌리지 말아 했는데, 그러면 나중에 요 밑에 쪽으로 눈이 좀 갈 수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쪽으로만 키우려고 이쪽은 안 받았다 늦게 받았더니 너무 적게 올라왔어요. 이쪽도 4개밖에 안 올라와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벌려가지고 요 밑에는 수확 혹시나 눈이 가면 안 할 거 생각하고 뭐 이런 식으로 벌려놓은 겁니다. 이렇게. 그래가지고 될 수 있으면 벌리시려면은 요 낮은 쪽에서 벌려가지고 올리셔가지고 그 밑에 쪽엔 눈이 가더라도 그 좀 낮은 쪽에서 이렇게 두 갈래로 벌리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제 이야기는 모두 참고하시고 수형 잡고 시설 재배 하시는 분들 좀 도움이 되시라 야, 그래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저쪽에 가면 또 이렇게 해놓은 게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이 친구입니다. 이 친구도 순이 저쪽으로만 잡아놨다가 이쪽으로는 늦게 받았더니만 하나, 두 개, 이쪽에 요거 세 개까지 밖에 안 나왔어요. 네 개인가? 그래서 이쪽에 저는 지금 이쪽 주지에 5개를 올리고 이쪽 주지에 5개를 올리고 그런 생각을 하고 지금 과원을 꾸미고 있는데 순이 안 올라오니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거 두 개만 올려놓자니 하나, 둘, 세 개만 올려놓자니 세월은 가는데 그럼 여기가 계속 빈 공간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요거는 어쩔 수 없이 요 밑에 공간에 안 생길 거 감수하고도 나온 주지 잡아가지고 그냥 위로 올렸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한 1m 가량은 비어 있을 수 있겠지만 두 줄기 가는 것보다 1m 이상부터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줄기가 올라가는 게 쭉 위로 이렇게 쭉 위로 올라가는 게 낫다고 판단하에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그냥 원래대로 키운다 그러면 지금 요거 하나, 둘, 셋, 네 개밖에 안 가겠죠. 그죠? 그래서 1m 정도는 뭐 버린다 치고 그 위에서부터는 하나, 둘 이렇게 해가지고 10가지를 가지고 갈 계획이니까 이런 것도 참고를 하세요. 될 수 있으면 가지 벌리는 건 좀 밑에서 받기를 바라시고, 지금 여기는 이쪽은 올렸지만 여기 이쪽에서 나온 가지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. 이쪽 편으로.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이시나? 예, 이쪽에서 보시면은 이 올라온 가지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. 요거도 이제 올해 올라온 거고 처음에. 그래서 변칙적으로 여기서 올라온 걸 갖다가 또 올릴 수도 있겠지만 이것도 뉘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누운 가지를 갖다가 한 주지 더 뽑아서 여기서 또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올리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고 요걸 잘라낼 거고 이렇게 두 개 정도. 뭐 좀 복잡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좀 위에서는 훨씬 또 좋은 수형과 또 많은 나중에는 시간이 지나면은 또 많은 결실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니까 자기 과원에 맞게 이렇게 꾸미면 되겠습니다. 그러시고 이렇게 당겨가지고 묶기 위해서는 얘가 안 당겨가야 되거든요. 이쪽으로. 이 친구도 지금 이쪽으로 잡아맸잖아요. 그죠? 얘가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거든요. 요거 매듭 묶는 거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예, 감사합니다.